자, 유격, 유격, 유격. 이렇게 좀 사람들 좀 낚시 좀 다니게 좀 해놓으면 안 돼? 왜 이렇게 다 못, 못 내려오게 다 막아놔가지고, 씨. 아, 진짜, 씨. 큰일 났네. 내려올 때는 그냥 내, 굴러서 내려왔는데, 와, 와. 자, 물미. 물미 나왔습니다. 물미. 지금 탑코리아 수영장을 벌써 펴놔가지고, 네, 수영장 끝에 지금 한 마리 붙어 있는 것 같아요. minnow로. 오케이. 아씨, 안돼. <laughs> 택도 없네. 아이씨. 이 정도면 많이 날라간 건데 그래도. 아, 다시 한번 끝까지 던져야 되는데 잘 안돼요. 역시나 캐스팅이, 이거 캐스팅을 어떻게 이거 고쳐야 되지? 아, 나 진짜 이거 지금 물미는 아직 조금 이른 것 같아요 지금. 예, 그래도 예, 지금 옆에 분이 한 마리 잡고 저도 한 마리는 걸었었다가, 예, 카메라 키느라고 털렸어요. minnow에 반응할 것 같은데 조금 오늘 해 뜬다 그랬는데 진짜 그러고 보니까 해가 안 뜨네. 자, minnow 인식 안 해요. 좀 더 장타가 되든가 그래야 될 것 같아요. 여기는 아닌 것 같아요. 자, 그럼 심심하니까 이쪽으로. 자, minnow로 한번 해봅시다. 얘들이 피딩을 하나도 안 해 진짜 여기. 아, 이 새끼들. 애들이 밥 먹을 시간이 됐는데, 아씨, 밥 먹는 건 아닌 것 같아요 애들이. 네, 안 들어왔어. 이쪽에 안 들어왔어. 확실히 이쪽엔 기다리든가 그러는 낚시를 해야 되지 여긴 아닌 것 같아. 다시 본류 쪽, 본류 쪽으로 장타를 한번 줘봅시다. 자, 로드를 빠뜨렸어요. 아, 이걸로 이걸로 로드를 건져야 되는데 요점에 빠졌는데. 배스가 아직 힘이 안 붙어서 그런 거 아니에요?
어, 지금 낚시하고 있어야 되는데 낚싯대를 건지고 있어, 있어야 되니 이거 참 환장하겠네. 축하드립니다. 어, 씨알 좋네. 자, 낚싯대 일단 잡았어요. <laughs> 잡는데 성공했고. 내 낚싯대 맞겠지 이거. 그냥 낚, 낚시 그 대 앞에 앞으로 된 겁니까? 걸리기만 하면 아, 아니, 대, 아, 걸린 것 같아요. 그죠?
아, 걸린 것 같아요.
그죠?
네.
한번 잡아주시겠어요? 이거 낚시. 아, 네, <laughs> 고맙습니다.
아유, 아유, 안타인데.
한강, 한강에서 남해가 빠뜨린 걸 내가 찾아줘서 줘봤는데, 야, 내가 내 거를, 이게 왜 미끄러졌지? 쭉 미끄러지니. 이게 작아서 그런가 봐요.
그러게 말이에요.
예, 이거.
희한하네. 근데 그게 그렇게.
야, 일단, 일단 안타 건졌어요.
그 나중에 한번 오버홀 하셔야 되겠어요.
아, 이거 정비한 거예요. 해, 해갖고 딱 두 번 나간 건데, 이거. 아, 죄송합니다. 낚시하시는데. <laughs> 아, 난 참. 아무튼, 이 안타. 예. 얘네들이, 얘네들이 잡아, 살려줬어요.
고기보다 중요한 거 건지셨어요, 그래도.
예, 그러니까요.
안타 건지셨어요.
아, 씨. 야, 또 오늘도 청평에 나왔는데, 산파고 있어요. 아씨, 못 내려. 갈 줄 알았는데, 그래도 지금 봄이라 풀이 없어서 내려가, 내려갈 수 있어요, 지금. 아이고, 아이고. 아이고. 어머, 어머. 어, 여기 푹 빠져. 이게, 아, 이게 땅이 아니야, 이거. 나무야, 나무. 오케이. 자, 여기 처음 들어왔어요, 저. 와, 여기 배가 하나 빠져 있고 아주 잠잠해요. 잠잠하니까, 네, 캐스팅도 어렵겠고, 여기 딱 보니까 사이드 캐스팅도 던졌더니, 예, 빽 났네.
몇 번만 던져보고 나갈게요. 한 번도 못 들어왔던 포인트인데 그래도 봄이라 여기 저기 없어요. 지금 현재 풀이 없어서 산으로 내려올 수 있어요. 예, 물은 아직도 굉장히 차가워요. 상황이 물은 되게 차갑고, 예, 저기가 되게 좋아 보여요. 지금 이렇게 커버가 예, 앞으로 쭉 있고, 예. 지금 아마 피딩 시간에는 아마 예, 들어와 있을 것 같은데 파고 올 수가 있어요. 지금 여기가 그래도 여기는 본류대입니다. 본류대 끝, 본류 끝쪽인데 배스가 있으면 물 텐데, 어, 따로 들어왔다. 있어 있어. 조그만 놈이 있어요. 아이, 근데 뭐가 이렇게 많네. 아유 씨. 지금 이거 무슨 삼팔선처럼, 예. 지금 이거 딱 보시면 못 내려오게 다 이렇게 삼팔선, 삼팔선 철조망으로 다 쳐놨어요. 이 치사한 놈들이. 아, 씨. 사이드로 붙어서. 아. 어우씨. 여기 진짜 내려오면 큰일 나겠다. 어휴. 아, 이거 나무도 가시나무, 가시나무. 어머, 가시나무가 잠바를 다 짜, 찔리고 있어. 어메, 어메. 아, 철조망에 바지도 찢어진 거 아니야, 이거, 씨. 아, 씨. 아, 자. 나왔어요. 나왔어. 아, 힘들어. 죽겠네. 자, 오늘 낚시 끝. 아.